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에 거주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동물 아니고 사람입니다. 네. 어느 날 지인으로부터 전화가 와서 사람들이 어제 저녁부터 줄 서서 계약하라고, 프리미엄이 몇백씩 붙어서 거래되니 빨리 와서 계약해라, 몇 개 안 남았다, 이라는 말에 네, 사무실로 눈이 뒤집혀서 찾아간 거죠.
이 말, 음, 이 말 들으면, 마, 이 말 들으면, 음.
네.
<laughs>
자, 거기 실장님이 지하철역이 코앞이고 청사를 끼고 있어 고층보다 저층이 사무실로 좋다는 말에 혹해서 A 오피스텔 계약금을 입금했습니다.
음.
저층으로 입금하셨네요.
네, 네.
자, 그런데 시간이 지나 A 기업이 B 오피스텔을 분양한다고 하는 겁니다. 옆에 이제 오피스텔 하나 더 들어서는 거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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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물론 제가 계약한 A 오피스텔이 역과 더 가까워 더 좋을 거라고 위안을 삼았는데 B 기업이 C 오피스텔까지 엄청나게 분양을 합니다.
음. 음. 싫어.
네.
네, 아유.
네, 걱정이 되어서 부동산에 전화를 하니 무피해도 안 팔린다고 하네요.
음.
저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오피스텔이라는 것이 어, 사실 단기간에 공급이 가능하거든요.
음.
주택 한 네다섯 채를 갖다가 매수해서 오피스텔을 쭉 올리지 않습니까?
음. 음.
단층 건물들을 쉽게 매수해서 금방금방 올릴 수 있고 공급이 급격하게 늘어날 수가 있는 게 오피스텔이기 때문에 위치가 좋다고 한들 주변에 네네 자꾸 늘어갈 확률이 좀 있습니다.
자꾸 늘어나니까.
그리고 건설사나 시행사 측에서도 여기 임대가 잘 되고 뭐 자리가 좋다라고 하면은 적극적으로 옆에 뭐 매수해가지고 쭉 올리고 쭉 올리고 그런 경우가 있어서 오피스텔 투자가 사실 참 어렵습니다.
근데도 나도 뭐. 음. 속 터집니다. 뭐 내 걸 지금 한번 투자해가지고 돈 좀 벌어보려고 했는데 저 기업에서 하나 생기고 여기서 또 하나 생기고 그것도 대규모로 생긴다 하니까는 성질나지.
네. 음. 네. 그렇죠. 맞습니다.
음, 진짜.
선생님 생각하시기에도 오피스텔 공급이 아주 단시간 내에 많이 일어날 수 있다고 이제 보시는 거죠?
예, 이거는 늘 뭐 시장에 깔려있는 부분이니까.
네. 네. 그래서 이제 질문이 칠월 달에 이제 입주인데 계약금 날리고 중도금 이자까지 물더라도 계약 취소하는 게 나을까요?
음. 음.
대출하고 계약하고 들고 있는 게 나을까요? 라고 말씀을 하셨네요.
음.
자, 그런데 이거 지금 지역이 이런 걸 몰라가지고 저희가 뭐 정확하게 답변을 드리기가 좀 어렵고요.
뭐 위치나 이런 게 좀, 음. 뭐라고 죠. 음, 뭐라 뭐라 하기가 좀 그렇습니다.
음, 네네.
지역이 제일 중요한데.
네네. 이 부분은 선생님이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예, 지역이 중요. 제가 알겠습니다.
오피스텔도 네네.
혹시 오피스텔도 주택수에 포함되나요? 손해보더라도 팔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만약 공실에 이자까지 나가면 저희는 밥에 김치만 <laughs> 먹어야 해요.
네.
춘희 아줌마님, 마린보이님 도와주세요. <laughs>
네네. 자, 오피스텔은 사용 용도에 따라서 주택수에 포함될 수도 있고 포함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음, 안 될 수도 있죠.
자, 일반적으로 그냥 그 전입신고를 하면 주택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음. 음, 음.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게 하려면 임차인을 들이는데 전입신고를 못하게끔 해야 되는데, 이거는 사실 불법이죠. 엄밀히 말하면 불법이죠.
네.
자, 판단은 본인이 직접 하시길 바라고요.
네.
오피스텔은 주택수에 포함될 수도 있고 포함 아니 될 수도 있다.
안 됐.
전입신고 유무에 따라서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네.
그리고 오피스텔을 임대로 이제 돌리시려면 대부분 이제 임대사업자 이제 등록하는 게 좀 일반적이니까 길게 돌리시려면 참고를 하시고요.
음.
일단 매도를 지금 하시는데 잘 팔 수 있는 방법은 제가 일전에 유튜브에서도 이제 말씀을 좀 드렸지만 부동산 중개비를 내가 지원한다 라고 할 수도 있고요.
음, 손해를 보고 매도. 어.
그리고 피터팬이라든지 인터넷 카페에 직접 매도하는 물건들도 많이 올리셔야 돼요.
음. 음.
물건은 중개사무소장님이 파는 게 아닙니다. 같이 파는 거예요. 나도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예, 노력을 해야겠죠.
네네네. 노력을 해야 되고, 피터팬이라든지 이런 게 올리실 때는 약간 분양하시는 분이 되어서 여러 가지 장점을 덕지덕지 붙이셔가지고 말씀을 하셔야 됩니다.
음. 음. 음.
제가 매수하시는 분들 보면 의외로 순진하고 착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냥 인터넷 보다가 피터팬 보고 사시는 분들 간혹 있더라고요.
처음에 돈 이거 한 일, 이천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막 조금 대출 끼고 뭐 해보려고 하다가 그때는 뭘 보고 해야 되는지도 잘 모르겠고 뭐 이러다 보니까 약간의 그 미경험에 선택을 하거든요.
음. 네네. 네.
근데 그 한 번의 경험으로 얼마나 많이 성장하는데.
네네.
음.
오피스텔 이제 매도하실 때 이거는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음.
뭐 안 되지만 오백에 뭐 오십이면 마치 오백에 뭐 육십인 것처럼 뭐 계약서를 뭐 쓰셔가지고 뭐 어떻게 뭐 매도하시고 이런 분도 있더라고요.
음.
근데 그거는 이제 불법적인 거니까 하셔서는 안 되겠죠.
음. 아니 됩니다. 불법은 절대 하시지 않으면 됩니다.
네네. 네네.
언제나 불법은 불리하게 작용합니다.
우리는 정의롭게 가야 됩니다. 제가 성이 구씨인데 옛날에 별명이 구정이었거든요. 구정이. 네, 구정이었습니다.
근데 대체적으로 우리 일반인들은 불법 이런 거 하면 안 됩니다.
음.
하고 나면은 항상 탈이 생기면 쫄아가지고도 안 되고요.
발벗고 못 자죠.
예, 그러니까 하지 마세요.
네네.
음, 정정당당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음. 자, 그렇게 잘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그래서 또 공부를 조금 하셔가지고 다른 투자 이렇게 좀 해보시고 또 오피스텔에만 관심 좀 갖지 마시고 제발 그 안전한 토지 투자에도 관심을 가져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네네.
토지 투자는 환금성이 늦은 대신에 수익성과 안정성은 탁월하다는 것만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